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네요. 당일, 크리스마스 당일. 저는 저희 남편하고 지금 교회에서 마치고 좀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는데 지금 문 연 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지금 짬뽕집 하나가 열어가지고 거기 가보려고요. 홍콩 반점 거기 하나 연 것 같아가지고 저희 거기로 밥을 먹고 가기로 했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저긴 뭐 하는 데지? 브라질 텍사스?
내가 보기에는
그, 아, 스테?
브라질 스타일의 스테이크하우스 같은데.
스테이크하우스. 어...
Brazilian steakhouse.
교회를 처음 나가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하느님의 은혜로
<laughs>
하느님이 나를 그 구원해주기 위해서 어, 이끄시, 잘 이끌어 주시는 것 같아.
이끄신 거, 이끄신 것 같습니까? 그래.
성령의 은혜를 받고 있는 것 같아.
성령의 은혜를 받고 있는 것 같아. 사실 오늘 교회를 처음 나갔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갔더니 그래도 은혜를 받았다고 하네요, 여러분.
하느님이 그 좋은 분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
음, 오늘 몸에 계신 분들이 너무 좋으신 분들 같다.
다행이네. 날씨도 좋고, 그지?
음.
야, 엄청 크다. 여기 아이스링크장 이렇게 있었어.
그러니까 크긴 크네.
와, 난 처음 보는데 아이스링크장?
음.
대박.
나도 처음 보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진, 아, 이브, 이브랜다. 크리스마스 지나고 여기 그 노스트롬 랙에서 신발 세일한다고 해서 여기 놀러 왔어요. 그래서 신발도 한번 구경도 해볼 겸 여기 와봤습니다, 여러분.
잠옷 사러 왔잖아.
야, 잠옷 사러, 잠옷 사러 왔어요. <laughs> 삼 층에 먹을 게 좀 있겠지?
그럴 것 같은데.
야, 이십육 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네. 그래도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그지? 캔디.
아, 그리고 맞아. 자기 폰도 오늘 봐, 어저께 보니까 봤는데 자기 그 폰, 어?
어, 어.
그거 반납하면은 좀 더 걔네들이 혜택을 주거든?
이?
그거는 싫지?
그건 싫지. 당연히 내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알았어. 아, 그 trade-in 하는 게 있거든.
그래?
그거는 좀, 좀 더 싸게 살 수가 있어.
어, 나 그건 싫, 그건 싫.
그건 싫잖아.
당연히 싫지.
알았어.
어, 요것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오, 진짜 많다. 저희는 배고파서 지금 피자 먹으러 왔어요. 여기 앉아가지고 피자 원래는 해, 맥도날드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피자로 변경해버렸어요. 이거는 spinach, 이게 뭐야?
Spinach, spinach
그냥 빵인가? 피자빵인가?
스톤블인가 몰라, 모르겠어. Spinach 시금치 들어간 거.
그리고 요거는 combination 피자. 요거는 시저 샐러드. 콜라는 언제 시켰어?
아까.
다 해서 십팔 불 이십칠 전. 자, 요렇게 알차게 spinach가 들어있어. 시금치. 맞지, 시금치?
음.
이렇게 들어있어요.
괜찮아?
음. 괜찮아.
뉴욕에서 시작했나 봐.
그래?
음. 거기 써있잖아, 뉴욕 피자. 오리지널이란다, 오리지널 뉴욕 피자. 한국에는 원조 할머니 족발이 있듯이 뉴욕에는 <laughs> 원조 뉴욕 피자 스바로가 있는 거야.
음, 난,
발음 잘해라, 스바로.
아, 나는 스바루, 스바루라고 그래가지고 일본 말인 줄 알았어. 괜히 설정 드립 치지 마. <laughs> 설정 드립 치지 말라고.
뭔들이?
<laughs> 다, 다 티나, 다 티나.
너 설탕,
<laughs>
아, 그게 설탕 드립이야?
설정 드립, 설정 드립.
아, 설정 드립. 어.
원래 처음부터 같이 먹기로 했으면서 뭘 자기는 피자 먹는 척하고, 어? 나는 이거 먹, 이거 먹는 척하고 드립치지 말라고. <laughs> 다 티나, 다 티나.
걸렸어?
어. 너무 티나서 다, 다 보여, 그게.
나는 거짓말을 못해.
아니,
얼굴에 다 드러난다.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계속 피자만 먹고 있잖아. 근데 우리끼리, 우리끼리 지금 찍고 있잖아. <laughs> 왜 그렇게 긴장을 하고. <laughs> 아니, 난 원래 같았으면은 이거를 벌써 들, 들고 먹었어. 계속 피자만 먹고 있는 거야. 어? 카메라 의식하느라고.
아, 의식 안 하는 거야?
웃기지 마.
또 의식을 해. 그러면.
원래 이럴 사람이 아니라고.
아유.
원래 칼로, 칼로 막 피자를 찍거나. <laughs>
원래, <clears throat> 원래 도구를 안 쓰지, 나는. 원래 손으로 다 해결하는데, 아니.
초토화됐어요, 여러분. 이게 십 분 만에 초토화된 거지? 아, 진짜 여기 마, <laughs> 아, 진짜 여기 맛있긴 하다.
아니, 오 분만.
아침부터 헤비하게 먹긴 했는데요.
나도 피자 뭐 별로 <clears throat> 생각 안 했는데, 의외로 괜찮네, 맛이.
음. 음. 여기는 아침부터 좀 먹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맛있게 먹었,
간단하게 먹으려고 맥도날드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낫다, 야, 훨씬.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내 몸에 죄를 짓지 않는 어떤 그런 느낌?
음. 저희는 아까 점심 먹고 지금 아까 노스, 노스트롬에 갔다가 거기 rack이 있는 줄 알고 돌아다니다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노스트롬 rack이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있는지 까먹고 있었어.
재질은 좋은데, 그래, 재질은 좋은데 좀 촌스러운 거 같아.
근데 이, 이런 재질이 따뜻해. 회장님 가운.
어?
회장님 가운.
촉감은 좋다고.
촉감. 아, 나 그런 거 싫어. 그런 촉감 싫더라. 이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옷이랑 약간 비슷해.
아, 그러니까 그냥 촉감만 좋다고. 빨면은 다 망가지는데.
이 시원마켓에 왔는데 여기 푸드 코트거든요? 와, 사람들 엄청 많아요. 야, 외국인들도 엄청 많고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많다. 야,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야, 다 외국인이야. 대박.
추억의 게임 중인 남편.
스테이지 팔.
재밌습니까?
어, 무척 재밌지. 어렸을 때 많이 했지, 이거. 아, 추억의 게임이지, 추억.
우리나라에 없는 게임들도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무슨 게임이지? 보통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있고 그 낚시 게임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화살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기들을 잡아서 뭐 잡는 낚시 게임 같아요. 기타 치는 뭐 게임도 있고. 이거 무슨 게임이냐? 이거 축구인가? 축구 게임인가 보다. 이건 무슨 게임이지? 여러분 잠옷 어때요? 저 이거 지금 골랐는데 촉감도 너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한데요? 또 하나는 이거. 이것도 촉감도 좋고 너무 편해요. 둘 다 너무 편해요. 둘 다 괜찮은데? 어떤 걸 사야 될까요? 어, 이것도 너무 편하다. 우리는 집에 들어와서 쇼핑을 마치고 맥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받으세요, 여보.
음.
맛있어?
음. 아,
음.
이 타라가 한국 술이라고?
음. 한국술이야.
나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땐 테라라는 게 없었는데.
그건 너무 오래된 얘기 아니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저께 여기 왔는데 또 다시 왔어요. 잠옷이 어저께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더 사보려고 다시 왔답니다.
저쪽이었지, 레이디.
저쪽이었어?
응.
어디냐. 아니야, 그쪽은 맨이었어. 이쪽으로 와야 돼.
레이디 아니 반대쪽이다.
아니, 저쪽이야.
그러니까 반대쪽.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 그냥.
그치?
이거 어제 골라도.
어, 그, 그러니까 이거 오빠 어제 이쁘다며 이거. 아무도 안 가져왔네.
아니 천이 틀리다.
아니야, 이거는 천이 틀려.
천이 틀려.
완전 부드러운 거. 그, 그 밑에도 고무줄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 이게. 잠깐만. <laughs> 몇 개 고른 거야?
다섯 개.
다섯 개? Oh my god. Men's fitting room에 가십니까? 음. 갔다 오십시오. 저는 지금 앉아서 남편 그 옷 피팅해보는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까 그 잠옷이 사실은 여자 자- 잠옷이거든요. 근데 남편이 좀 덩치가 작아가지고 그게 좀 맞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여자 잠옷인데 남자 피팅룸에서 지금 피팅을 하는 중이에요. 잘라?
응. 저 할아버지가 이거 그 여자 거래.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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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나보고 <laughs> 저 여자 피팅 룸 가서 입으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안다. 나 남자다. 남자인데 어떻게 여자 피팅 룸에 가서 입어.
어,
안 들어보내주려고. 여자 거라고 여자 피팅 룸 가서 입으래.
어, 진짜 웃겨.
그래서 나 아는데 나 이거 지금 try 하려고 한다.
어, 어, 어,
들여보내주세요. 이상한 눈으로 보, 보더라.
어, 약간 게이?
어.
여기 맨날 오려고 했거든, 저희가. 근데 한 번을 못 와봤네요, 저 태국 음식점을. 저희는 옷을 사고 파네라, 우리의 아지트 파네라에 잠깐 들렸습니다. 수, 토마토 숲, 토마토 숲, 콜롬비아 백, 에스. 정신을 못 차려서 커피를 좀 마셔야 되겠어요.
건배.
나도 시애틀이 그립다.
벨뷰.
음,
자연도 좋고 환경이 너무 좋았는데 호수도 자연 호수고.
맞아. 음, 늘 먹던 토마토 숲. 요거 시켰어요. 늘 먹던 토마토 숲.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음.
여러분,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 자기야, 바이바이 해줘야지.
바이바이.
<laughs>